이 세상에 매년 태어나는 신생아의 수가 얼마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이 숫자를 알아보려고 여러 군데 컴퓨터를 뒤졌는데 네이버에 보니까 1억 3천만 명이 태어난대요. 1년에 신생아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태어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나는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자라고 이 아이의 성격은 어떻고 이 아이의 삶은 어떻게 될 것이며 또 이 아이의 죽고 그 마지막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아는 아이의 삶이 있나요? 한 명도 없잖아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옛날부터 태몽을 꾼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집에 아이가 생길 것이다. 그렇게는 알 수 있지만 성별 알기도 쉽지 않았어요. 그렇죠? 우리가 아이를 가졌을 때는 병원에서 뭐 분홍 이불을 사라 그러면 딸이고 파란색을 사라 그러면 아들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아이의 성격을 알 수 있지는 않아요. 그 아이가 어떻게 살 것이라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더 할 수 없는 것은 그 아이가 어떤 모습으로 태어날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우리는 많은 계획을 가지고 자녀들을 살게 하지만 그 아이의 삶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 딱 한 명, 그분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어요. 딴 데 얘기할 것도 없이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 알게 하신 것만 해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녀의 몸에서 잉태하여 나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가 어떤 집안에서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고 또 오늘은 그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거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700년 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모든 그 말씀이 신약에 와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놀래지도 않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요새 이사야를 읽으면서 이런 말씀을 이사야가 하셨단 말이야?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리 알게 하셨단 말이야? 그게 우리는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도 나하고 어쩔 때 보면 하등에 상관이 없는 일같이 느끼고 살아갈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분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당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통해서 아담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함으로 인해서 죄악이 이 땅에 들어오고 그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을 계획하시잖아요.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올 것을 정확하게 이사야를 통해서 어떤 모습으로 오실 것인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보면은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는 네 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2장 1절부터 9절까지, 또 49장 1절부터 7절까지, 50장 4절부터 9절까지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52장 13절부터 53장 12절까지 여호와의 종의 노래라고 해요. 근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궁극적으로는 승리와 승기를 얘기하지만 이 내용의 상당 부분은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의 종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는 구원자로 오시는 여호와의 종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그의 고난과 죽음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키실 때는 애굽에 여러 가지 재앙을 내리시잖아요. 10가지 재앙을 내리신단 말이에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그들의 장자를 다 죽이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가정에 장자가 난 거예요. 근데 고센 땅에 있는 그 마을은 조용한 거예요. 개의 혀도 움직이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한쪽에서는 난리가 났는데 이스라엘 민족에 있는 땅에는 평온이 흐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사랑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앞에 홍해가 있으니까 홍해를 가르시죠. 그렇죠? 먹을 것이 없다 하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셔요. 물도 주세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들이 그렇게 먹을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신명기 8장 4절에 보면 40년 동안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모든 삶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부족함이 없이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메시아라는 구원주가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분은 이 땅에 오실 때 여호와의 종의 신분을 갖고 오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과 동등된 자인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49장에 보면 그는 존귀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존귀한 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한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하나님과 동등된 자, 아니 존귀한 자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어요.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온갖 멸시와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53장 1절 보시겠습니다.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선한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구원주에 대해서 전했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믿지 않았느냐? 그의 모습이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이에요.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으니, 연한 순이 보기 좋습니까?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가 힘이 있고 보기 좋아요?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볼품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고운 모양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뭐 괜찮네? 겉모습만 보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응? 우리는 선입견을 갖고 그 사람을 판단하잖아요. 근데 우리의 선입견에 하나님이 보내신 존귀한 자네? 그런 선입견을 가질 어떤 모양도 예수 그리스도는 갖고 계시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모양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의 그 유명한 가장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는 대제사장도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서기관들도 그가 메시아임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양까지도 이야기하였는데 왜 못 알아봤을까요? 그들의 마음에 합당한 모습의 메시아가 아니었었던 거예요. 흠모할 만한 어떤 모양도 갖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멸시했어요. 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귀하게 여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강고를 많이 겪었대요. 감당하기 힘든 정신적인 고통의 일을 많이 겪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든 모든 일을 우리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또 질고는 뭐예요? 질병으로 인한 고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괴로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받는 모든 고통과 고난을 인간적인 매력도 찾아볼 수 없는 그 사람이 그것을 다 겪고 있으니 누가 그를 귀하게 여겼겠어요? 메시아라고 생각했겠어요? 나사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날 수 있느냐? 그 시골 촌동네에서 예수님은 사셨단 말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릴 때마다 그 얘기 하잖아요. 옛날에 삼송리에 그 위에 우리 비닐하우스 치고 있을 때 그 아래 동네나 웃동네나 뭐 거기서 50보 100보지 뭐 특별히 납니까? 다른 거는 이 위에는 비닐하우스, 밑에는 벽돌집이라는 거야. 근데 이 밑에 동네에서 저 웃동네를 웃동네 사시는 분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저 비닐하우스 촌 그랬어요. 저 비닐하우스 교회, 흑인들만 다니는 교회, 응? 그 누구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다운 일을 행하시는지 보려고 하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그러하였다는 거예요. 강고를 많이 겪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우리가 몸이 아픈데 같이 아파본 사람이 그 아픔을 알죠. 남이 아무리 아프다고 해도 내 손톱 밑에 가시 박힌 것만큼 아픕니까? 남이 아무리 큰 수술을 받았다고 해도 내 손톱 밑에 가시가 아픈 거예요. 근데 주님은 아니라는 거죠. 모든 질고를 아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프고 있는 그 고통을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인간적인 매력은 찾아볼 수도 없고 강고와 질고를 아는 자라.
경험하셨다는 거예요. 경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경험하신 것도 있고 경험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모든 사람을 마음으로 품다 보니 알게 되셨다는 거예요. 제가 느끼는 것은 어떻게 모든 질고를 아실 수 있을까? 가끔 이렇게 이제 뭐 외국에 나가든지 어디 가다가 아픈 분이 있으면 제가 기도를 해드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얼마 가지 않아서 그분이 아픈 게 저에게 와요. 분명. 그래서 제가 뭐 체했다 뭐 이러면 기도 안 해. 왜냐면 그냥 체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에게 그게 오니까, 오지 않으면 느끼지 못하잖아요. 근데 와요. 그게 와서 느껴지는 거예요. 그 고통이. 옛날에 우리 학교 다닐 때 제주도를 갔는데 저를 잘 아는 강도사가 갑자기 급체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와가지고 빨리 나 좀 기도 좀 해달라고 해서 기도, 그냥 네가 기도해, 네가 기도하면 돼. 강도사님은 기도하세요. 그런데 아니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고 나서 얼마나 힘이 들고 그냥 거기서 있는 시간이 힘이, 그러니까 주님께서 많은 병자를 만나셨잖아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질병의 고통을 느끼시고 앓으셨다는 거야. 주님이 뭐 우리가 꼭 겪고 주님이 겪어야 아시나요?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응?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가 겪고 있는 간고와 질고를 아신다는 거예요. 그 고통을 아신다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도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누가 알아줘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응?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주님을 보고 기이 여기겠어요? 아무것도 볼품없는 그 사람, 가지고 있는 것도 없어. 왜 이렇게 보면 고통스럽고 모든 질고를 짊어지고 그거를 아신다고 하니 얼마나 옆에서 볼 때 힘들어 보였겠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성화를 보면 와, 잘생겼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성경에 나온 모습 그대로 하면 그 모습이 안 나온대요. 응?
내 아픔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에서 죽을 수밖에 없던 그 주님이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의 죄악과 허물 때문에 주님은 찔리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허물 때문에 가시면류관으로 머리가 찔리시고 대못으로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리셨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에요. 나의 죄 때문에, 나의 허물 때문에 우리 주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창은 옆구리를 찔리시는 그런 고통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허물 때문에. 허물은 뭐예요? 하나님을 향한 근본적인 죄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죄악 때문에 우리 주님이 찔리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3장으로 한번 가봐요. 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시키셨는지 146쪽입니다. 요한복음 3장 146쪽 신약 3장 16절 17절 우리 함께 봉독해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려고 이 땅에 보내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고 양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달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 십자가에 나의 모습이 달려있다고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끔찍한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모습이 어떤지, 내 죄악이 어떤 것인지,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가 죽는다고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잖아요. 응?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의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우리의 죄도 해결하지 못해요. 우리의 모든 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응? 10절에 보니까 그는 속건 제물로 드리게 됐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속건 제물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모든 아픔 때문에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요새 유명한 영화가 있잖아요. 칸 영화제에 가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영화가 있죠. 기생충이라고. 뭐가 이 영화가 이렇게 유명한가 그러고 이렇게 막 찾아봤더니 내용이 그 부자와 가난한 자의 차이더라고요. 그 차이가 뭐냐? 냄새라는 거예요. 냄새로 부자를 알 수 있고 가난한 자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달라. 부자의 냄새와 저 지하실에서 사는 가난한 자의 냄새가 달라. 왜 달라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통풍이 잘 되는 데서 사는 사람하고 지하실에서 통풍이 전혀 안 되는 데서 밥해 먹고 음식하고, 응? 빨래 다 하고 빨래도 그 속에서 널고 남들이 지나가면서 그 지하실 앞에다 더러운 거 버리고, 응? 그런 지하실에서 사는 사람하고 그 환경이 제일 좋은 환경에서 사는 사람하고 냄새가 똑같을까요? 달라. 아무리 좋은 세제를 써도 벗을 수 없는 냄새가 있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야. 그 냄새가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냄새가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았어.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땅에 살고는 있지만 우리의 냄새는 좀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죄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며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는 세상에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난 우리의 모습은 달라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향기가 조금은 다른 향기를 낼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처럼 부자처럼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이 잘 들고 좋은 세제를 쓰고 좋은 향수를 써서 다른 것이 아니라 어디를 가도 누구에게도 얼마를 주고도 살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속에 나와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냄새로 인해서 세계적인 상을 받았잖아요. 100년 만에 받았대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그 냄새 때문에 황금 종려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만 받았겠어요? 거기에 부수적으로 따르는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이 되셔서 오셨어요. 왜 오셨냐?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죄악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셔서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담당하고 죽으셨어요. 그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으세요. 그 구원의 은혜가 없으면 믿음 생활하기 너무 힘들어요. 얼마나 부딪히고 힘들게 하는 게 많은지 아세요? 좋을 때는 맨날 내 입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을 것 같고 기도가 끊이지 않을 것 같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춤추며 살 것 같지만 어떤 작은 일이 우리 속에 우리의 발목을 잡기 시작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내가 그거와 무슨 상관이 있어? 하루아침에 변해버려요. 구원의 은혜를 믿는 믿음이 여러분 속에 없다면 여러분의 믿음을 다시 점검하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나의 죄악과 허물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셔서 모든 자들에게 보이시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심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